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한 서방 세계의 제재가 대대적으로 진행되면서 이 러시아 국민들이 패닉 상태에 빠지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엄청난 제재 효과가 발생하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아직까지 은행 간 국제 결제망, 그러니까 스위프트 배제 제재가 본격화되기도 전인데 벌써부터 상황이 이렇게 심각하다 보니까 러시아가 그야말로 국제적 고립이 되면서 제2의 북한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우려까지 러시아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영국의 BBC는 현지 시간으로 28일 모스크바 시내 대형 쇼핑몰인 메트로폴리스 몰에 현금을 쥐고 갖가지 생활 필수품을 사려는 러시아인들이 몰려들고 있다, 그러면서 이는 강력한 서방의 경제 제재로 루블화 가치가 폭락해서 물가가 천정부지로 뛰어오를 것으로 보고 사재기를 하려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BBC는 이 모스크바 시내 식료품점에서 시민들이 길게 줄을 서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러시아의 언론들도 일부 식료품 체인점이 손님당 계란 판매 개수를 제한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자, 문제는 이 서방 진영의 제재가 이제 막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미국의 기술이 들어간 전자제품을 비롯해 가지고 이 컴퓨터 같은 제품들도 러시아 내에서 앞으로 제대로 구입할 수도 없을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고, 이미 전자제품들의 가격이 치솟고 있어서 러시아 국민들이 그야말로 멘붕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텔 그리고 엔비디아, AMD 같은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이 제재에 동참해서 러시아 수출을 중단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최악의 상황은 이미 예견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물류회사인 UPS와 페덱스도 러시아로 배송 서비스를 중단하기로 해서 이 해외로부터의 배달 자체가 완전히 막힐 위기까지 처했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러시아 사람들을 패닉에 빠지게 만드는 것은 이 루블화의 가치가 대폭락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멘붕 수준을 넘어서 공포감까지 심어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중순 루블화 값은 달러당 75루블 안팎이었는데요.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직후부터 환율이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환율이 급등했다는 것은 루블화 가치가 그만큼 하락했다는 거죠. 급기야 미국과 EU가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퇴출시킨다고 발표한 28일에는 한때 119루블까지 치솟았습니다. 보름 사이에 루블화 가치가 40% 넘게 폭락한 겁니다. 그러니까 역대 최저 수준으로 추락을 했죠.
한마디로 푸틴이 일으킨 전쟁 때문에 러시아 국민들은 가만 앉아가지고 재산의 40% 가까이를 날려버린 셈이어서 이 러시아인들이 받는 정신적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시중은행들이 서방 세계의 제재 리스트에 오르면서 러시아인들의 은행 계좌, 여기하고 연결된 애플페이라든지 구글페이가 일부 작동하지도 않는 사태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안감은 더욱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자 이제 러시아인들이 은행에서 대대적으로 현금을 인출하는 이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측까지 나옵니다. 이미 그런 조짐이 보입니다. 28일 모스크바 시내의 ATM, 그러니까 현금 자동 입출금기라든지 환전소마다 이른 아침부터 시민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이 루블화 대신에 달러를 구하려는 경쟁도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일대 대혼란이 지금 러시아에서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위기를 느낀 푸틴 대통령이 달러를 추가로 풀기 위해서 무역업자가 외화 수입을 올리면 그 중에 80% 이상을 사흘 이내에 팔아야 된다. 이런 특별 조치까지 발동을 했습니다. 또 러시아 은행도 기존 금리를 연 9.5%에서 20%로 올리는 극약 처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에 놔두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진정시키려고 애를 쓰지만 그런 대책만으로 시장을 진정시키기에는 역부족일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 러시아 당국의 다급함과 초조함은 주식시장을 아예 열지 않고 있는 것으로도 나타납니다. 이는 전례가 없는 조치입니다. 러시아 당국이 이 주식시장 문을 닫고 있는 것은 열자마자 투자자들이 패닉 셀, 그러니까 공포의 매도를 할까 봐서 이 겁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 안 해도 러시아 RTS 주가 지수가 작년 10월 대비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에서 패닉 셀까지 벌어진다 그러면 그야말로 러시아 경제는 초토화될 수가 있습니다. 더더욱 우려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경제 상황이 러시아의 인플레이션을 부추겨서 경제의 기초 전반을 뒤흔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지난해 10월부터 1월까지 4개월 연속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8% 이를 정도로 치솟고 있었는데 이 루블화의 가치 하락은 살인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연계되면서 자칫 러시아 자체가 재정 악화로 인해서 디폴트, 그러니까 대외 채무 불이행 사태로 빠질 수도 있다. 이런 우려까지 나옵니다. 이미 그런 조짐이 보입니다. 이 러시아의 국채 가격이 대폭락을 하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 지난 2월 18일 2047년 만기 달러 표시 러시아 국채 가격은 전일 대비 무려 50%가 급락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립국인 스위스마저도 그동안의 중립 유지 입장을 뒤엎고 러시아를 제재하겠다고 나서가지고 러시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국 시간으로 2월 28일 스위스의 대러시아 금융제재 조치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물론이고 미하일 미슈스틴 총리하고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교장관을 포함해서 EU의 제재 대상 명단에 오른 367명의 러시아의 재벌격인 올리가르히들의 스위스 내 자산이 동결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엄청난 사건입니다. 뉴욕타임스는 그러면서 스위스 내 러시아 기업 및 개인이 보유한 자산 규모는 2020년 기준에서 약 110억 달러, 13조 2495억 원에 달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스위스가 이런 조치를 취하니까 러시아는 긴급하게 라브로프 외교부 장관을 스위스 제네바로 보내가지고 이걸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미 EU가 라브로프 같은 러시아 고위 관료들에 대해서 유럽 내 여행 금지라는 제재 조치를 내렸기 때문에 이 라브로프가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EU의 대러시아 제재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확실하게 증명한 셈입니다. 뉴욕타임스에 의하면 당초 스위스는 중립국으로서 쌓아온 국가 정체성을 흐리고 이 경제적 이득에 타격을 줄 수 있어서 대러시아 제재에 소극적이었고, 특히 이 카시스 대통령 본인부터 러시아로부터 새로 유입되는 자금은 막겠지만 예금주들의 계좌 접근은 막지 않겠다라고 밝힌 바 있었기 때문에 이 스위스가 대러시아 제재에 동참할 것이라고는 예상조차 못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을 지시하고 심지어 민간인들에게까지 대거 총격을 가하면서 이제 많이 사망을 했죠. 그러니까 스위스의 분위기는 급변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스위스 내에서 대러시아 여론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결국 카시스 대통령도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전례 없는 공격을 이유로 이 러시아 자산의 즉각 동결 방침을 밝히게 되었다. 이렇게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그러면서 스위스에게 중립국 지위라는 것은 전통이자 의미가 큰 전략이라 그러면서 이를 잠시 내려놓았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스위스 이번 조치는 스위스 은행에 비자금을 갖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 등에게도 안 좋은 뉴스다. 이렇게 뉴욕타임스는 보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러시아 제재는 갈수록 강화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 제재도 앞으로 본격화될 것이고요. 이런 경제적 제재 말고도 러시아 항공기를 상대로 해가지고 하늘길까지 막았습니다. 자, 러시아 제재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아예 브뤼노 르메르 프랑스 재정경제부 장관은 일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러시아를 상대로 경제 전면전을 벌여서 러시아 경제를 붕괴시킬 것이다. 이렇게 예고 겸 경고까지 가지고 귀추가 주목됩니다. 르메르 장관은 이 동결된 러시아 자산 총액이 약 1조 달러, 그러니까 1204조 원에 달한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 중앙은행의 기준금리를 약 20% 올리면서 기업들은 고율 대출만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이는 경제에 치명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르메르 장관은 프랑스의 거대 에너지 회사인 토탈 에너지하고 엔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엔지가 며칠 내에 러시아 에너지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 결정을 내려 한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하고의 에너지 사업 전면 중단 방침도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 에너지에 대한 제재 방침을 현실화할 것이다. 이걸 내비친 거죠. 이 엔지라는 회사는 러시아하고 독일을 잇는 이 가스관이죠. 이 노르트스트림 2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방 진영의 경제 제재가 강화가 되니까 기업들도 탈러시아 행렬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금융회사부터 에너지 기업, 자동차 제조업체는 물론이고 할리우드 영화사에 이르기까지 러시아로의 수출을 줄이고 파트너십을 중단하는 이런 등의 러시아 시장에서 속속 발을 빼고 있는 겁니다. 마스터카드는 서방의 금융제재에 따라서 여러 러시아 금융기관들과의 결제망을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셀과 BP, 노르웨이, 에퀴노르 등 주요 에너지 기업들도 러시아에서 빠져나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 푸틴의 무모한 우크라이나 공격으로 인해 가지고 그 피해는 정작 러시아 국민들이 고스란히 받게 될 전망입니다. 사실상 러시아의 무역이 막히면 당연히 물건값은 치솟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러시아의 서민들의 삶은 더욱 팍팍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의 지금 상황은 과거 옛 소련 붕괴 직후에 혼란이 극심했던 이 1990년대 중후반을 연상케 합니다. 그때 러시아는 결국 국가부도 사태를 겪었었죠. AP통신은 당시 치솟은 물가로 이 서민들이 고통을 받았고 많은 은행 고객이 예금을 잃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2022년에 러시아가 또다시 그런 공포감에 휩싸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대해서 블룸버그 통신은 서방 세계의 각종 제재로 루블화가 붕괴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확산하고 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특히 이 서방 세계의 제재는 경제위기 신호에 즉각적인 반응을 나타내는 금융시장과는 달리 생활 물가라든지 일자리, 기업 경영 등에 미치는 영향, 이건 좀 더 서서히 나타난다는 점에서 앞으로가 진짜 문제다, 더 문제다, 이렇게 보입니다. 러시아 서민들의 고통이 더욱 가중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스는 루블화가 폭락하는 등 이 러시아 경제가 불안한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서방 진영의 전방위적 제재로 인한 충격파가 가시화하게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둘러싼 불만의 목소리는 더욱 커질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이런 상황에서요. 진짜 문제가 뭐냐면 러시아가 스포츠라든지 문화 등으로부터 전 세계와 완전히 고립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선 국제축구연맹 FIFA는 1일 러시아 국가대표팀하고 클럽팀의 FIFA 주관 대회 출전을 금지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장 러시아는 이달 예정된 카타르 월드컵 예선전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또 러시아의 클럽팀들도 유럽에서 열리는 모든 경기에 참여하지를 못합니다. 동하계 올림픽을 주관하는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도 종목별 국제연맹과 각종 대회 조직위원회에 러시아하고 벨라루스 선수와 관계자들의 이 국제대회 초청 또는 참가를 불허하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제 아이스하키 연맹도 러시아하고 벨라루스 퇴출에 동참을 했고요. 세계 최대 아이스하키 리그인 북미 아이스리그 리그, 그러니까 NHL도 러시아하고의 모든 관계를 손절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국제 럭비연맹, 유럽 핸드볼 연맹도 러시아하고 벨라루스를 퇴출시키기로 했습니다. 자, 스포츠계에서의 이 러시아 퇴출은 스포츠 광팬들이 많은, 푸틴부터가 스포츠 광팬이죠. 근데 스포츠 광팬들이 많은 러시아 국민들을 화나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스포츠에서의 러시아 퇴출은 푸틴이 상상도 못한 제재이기 때문에 그 충격은 더욱 클 겁니다. 당연히 이 모든 화살이 푸틴에게로 쏟아지면서 푸틴의 지위도 흔들릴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마이클 페인 전 IOC 마케팅 국장은 AFP 통신에 스포츠는 늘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끼쳐왔다 그러면서 푸틴 대통령이 다른 나라의 시선에 관심도 없겠지만 러시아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신경 써야 된다라고 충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러시아 국민의 지지를 잃으면 게임은 끝난 것이다 그러면서 스포츠계의 행동은 러시아 국민들에게 매우 큰 영향을 줄 잠재력을 지녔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제재가 러시아 국민의 사기 저하, 자존감 추락 등에 영향을 미치면서 푸틴 대통령에게 심각한 타격을 주게 될 수도 있다, 이런 해석을 한 겁니다. 휴 로버슨 영국 올림픽 위원장도 스포츠는 전제주의 정권에 무척 중요하다 그러면서 이 스포츠 제재로 잠재적으로 경쟁할 수 없다는 사실이 러시아에게 큰 충격을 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면적인 러시아 스포츠 제재가 푸틴 대통령의 입지를 흔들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한 겁니다. 여러분, 어쩌면 푸틴은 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잔혹한 공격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크라이나를 장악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푸틴이 결코 승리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 우크라이나의 전쟁 승리가 푸틴에게는 대패배의 시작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의외로 강력한 대러시아 제재, 스포츠계까지 제재에 동참하면서 이 러시아인들에게 푸틴의 인기는 대폭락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 벌써부터 이 우크라이나 공격을 반대하는 러시아인들, 그러니까 전쟁 반대, 반전의 여론이 러시아인들로부터 늘어나고 있다. 이것도 푸틴에게는 엄청난 부담입니다. 푸틴은 이런 반전 여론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지난 2월 28일 시위에 참석했던 45개 도시에서 약 1,500명을 체포를 했습니다마는 그런 강압책으로 분출되는 이 러시아인들의 불만을 제어할 수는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푸틴은 갈수록 깊은 수렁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